안녕하세요, 뷰티혁명입니다. 제가 오늘은 <clears throat> 섀도우 소개를 해보도록 할 텐데, 어, 저 섀도우는 이렇게 서랍 안에 넣었는데 일단 빼놨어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머, 얘는 음, 그 리얼리 믹스 아이브로우 K 로트 브라운 다크 브라운. 이거는 만, 만 육천 원? 만 육천오백 원인가? 그 정도로 알고 있고요. 아이브로우지만 저는 섀도우 베이스 깔기 진짜 좋은 색상이고 발색도 딱 섀도우 베이스 깔기 딱 좋은 그런 발색이 나와서 되게 좋아해요. 이게 다크 브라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베이스 깔기 진짜 좋고, 그냥 살짝 가격이 살짝 음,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그만큼 괜찮아요. 이게 몇 번 떨어뜨렸는데도 깨지지도 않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로즈티. 로즈티고요. 이거는 되게 핑크빛 돌아서 되게 좋아해요. 근데 오늘 핫핑크가 아니고 되게 은은하게 발색한, 발색나는 핫핑크라서 되게 좋아해요. 핫핑크는 아닌데 이런 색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얘는 똑같은 제품의 아이돌 초커. 얘는 좀 더럽게 썼긴 했는데 얘는 아이라인 그 스머징 해줄 때나 아니면 그 아이라인 대신 그려줄 수 있고 눈썹도 칠할 수 있어요. 근데 전 눈썹은 안 칠해요. 이런 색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얘는 초콜릿 라떼. 얘는 쉐딩하기 되게 좋은 색상인데 코 쉐딩하기도 좋고 괜찮아요. 다음으로는 얘는 클로리드 크림. 얘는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어, 완전 펄날림이 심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 애예요. 이렇게 하이라이트하기 되게 좋아요. 네, 다시 이렇게 해놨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는 리오엘리 컬러 아이섀도우 요코 아이, 퓨어 아이보리 초점 됐다. 요코 퓨어 아이보리고요. 얘는 음, 그냥 펄감 줄 때나 진짜 그때 완전 잘 쓸 것 같은? 진짜 색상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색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십사 호 스카이.
어, 저는 리오엘리 그 라띠온이라는 그런 로드샵? 백화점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서 구매를 했어요. 하나당 오천 원이고 얘는 하나당 삼천오백 원. 이렇게 이런 색상입니다. 그리고 얘는 십오 호 보르도 와인. 진짜 와인 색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살짝 버건디 버건디스럽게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나 살짝 음영 주고 싶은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되게 쓰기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십칠 호 실키 라벤더. 응? 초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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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키 라벤더고요. 살짝 연보라? 연보라 색상이에요. 이렇게. 어, 리오엘리 거가 되게 발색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얘는 샤인 핑크. 삼십칠 호까지인가? 그때까지, 그 정도까지 호수가 있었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잘 쓸 것 같아요. 파스텔 파스텔한 색상으로 사, 샀어요. 이렇게 살짝 빛 때문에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런 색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어, 이십사 호 쉐딩 브라운. 얘는 진짜 제가 젤로 많이, 많이 쓰는 애인데 얘가 진짜 완전 베이스 깔기도 진짜 좋고 코 쉐딩할 때도 진짜 좋고 턱 쉐딩할 때도 진짜 좋고요. 진짜 잘 써요. 얘는 진짜 사도 후회는 절대 안 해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칠 호 골드 피치. 어, 여기 뒤쪽 초점 안 맞는 거 죄송해요. 진짜 복숭아 색상 안에 펄이 있는 것 같아요. 골드 펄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다음으로는 이십팔 호 실키 오렌지. 이건 에뛰드의 그 오렌지 샤벳인가? 응? 아니, 아무튼 그거랑 되게 비슷한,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은 원래 비슷한데 발색해보면 진짜 완전 생판 달라요. 진짜 달라요. 어머, 내 피부가. 그리고 이거는 삼십이 호 애플그린.
네, 이번엔 살짝 특이한 색상의 섀도우 위주로 산 거거든요. 이 라띠움에서 산 거는 이렇게 이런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건 삼십육 호 스노우 핑크. 다 하나당 오천 원이고, 어머 죄송합니다. 하나당 다 오천 원이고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완전 만족을 했어요. 얘는 떨어뜨려가지고 아까 이렇게 다 들다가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까. 아 진짜 이거 막 돌아가요. 어떡해. 뭔가 버려야 될 빌? 떨어져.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그 삼십칠 호까지 있는 애들 중에 얘네만 뽑아봤어요. 살짝 파스텔 파스텔한 색상이랑 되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런 애들을, 그런 애들 위주로 사왔고요. 음, 이거 보고 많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샀고 그 저랑 같이, 같이는 아닌데 음, 저, 제가 유튜브를 하게 도와줬던 그 분들? 응? 아무튼 그, 그분이 되게 잘 그냥 저를 설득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많은 분께서 진짜 완전 진짜 아 근데 너무 고마워요. 진짜 아 진짜 너무 고마워서 앞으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진짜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이랑 많이 해주세요. 안녕.